안녕하세요. 저는 한화이글스 전력분석원 투수 파트를 맡고 있는 이상우입니다. 그 이제 어렸을 때부터 여기 그 한화이글스라는 곳에서 이제 선수 생활을 했고, 선수를 일찍 그만두면서 이제 어떤 것을 할까 고민을 하다 보니까 또 제가 제일 잘 아는 게 야구고 분석을 해보고 싶다라는 욕심이 생겨가지고 코치님들한테 주, 주는 게 끝나는 게 아니라 그걸 해석해서 이제 선수들한테 풀어야 되는, 전달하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제 분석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라든지 데이터를, 무엇보다 데이터 시대이다 보니까 데이터를 무엇보다 더 잘 알고 공부를 해야지 전력분석원에게 큰 도움이 되지 않나. 지금 시각은 어, 열두 시 삼십 분입니다. 어, 팀미팅이, 투수 팀미팅이 두 시 이십 분에 있다 보니까 한 1시간 반, 최소 한 시간 반 전에 먼저 야구장으로 출근을 합니다. 아, 오늘 노래 선곡은, 출근 전에 노래 선곡은 Marry Me. 제가 결혼식 때 축가로 부른 노래입니다. 어. 우산이 돼주고. 저는 항상 이렇게 출근 전에 발라드를 듣고 항상 차분한 마음으로 출근을 합니다. 이렇게 야구장에 오면 방역 수칙을 위해서 이제 온도를 체크합니다. 항상 온도, 어, 정상? 항상 온도를 체크합니다. 하...
엘지 데이터하고 엔씨 데이터 좀 빨리 주세요. 알겠습니다. 이거 하느라 이게 안 되고 있어요. 일을 안 하고 있어요. 네. 데이, 데이터 빨리 주세요.
지금 사월 초반까지는 보통 이제 삼 년, 최근 삼 년 데이터로 이제 브리핑을 하고 선수들한테 이제 설명을 했는데, 이제 사월 한 달 동안, 이제 사월 한 달이 지났으면 거의 한 백 타석 이상은 선수들이 들어오거든요. 올해 데이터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고 그 어제 업그레이드 하라, 해달라는 요청이 있으셔가지고 이제 그런 부분을 이야기했습니다. 어, 이렇게 출근을 해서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어, 어제 던진 카펜터 선수 이제 트랙맨 데이터를 뽑아서 이제 카펜터가 출근했을 때, 어, 그 데이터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히트센터 같은 경우는 이제 상대 타자들을 영상을 통해 이제 분석을 하고 어느 코스가 약점인지, 어느 구종이 약점인지, 또 어느 구종과 코스의 강점이 있는지에 대해서 분석을 해서 거기서 이제 브리핑, 삼 연 전에 첫날이 브리핑이 있기 때문에 그런 브리핑 자료라든지 이제 코치님들께 이제 필요한 자료들을 전달해 하는 그런 사무실 공간입니다.
여기는 저와 같이 일을 하는 형들입니다. 제가 제일 막내입니다.
행동은 막내가 아니잖아.
더그아웃 담당을 하고 계시는 전주욱 전력분석원. 인사 한번 하-, 해주시죠. 주욱이요.
안녕하세요. 전주입니다.
와. <laughs> 여기는 수비 주루 파트를 맡고 있는 최윤석 전력분석원입니다. 저랑 같은 대학교 나왔고 이 년 선배입니다. 홍익대학교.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김혜성 전력분석원. 인사 한번 해주세요. 어, 하나 정우성. 역시 부드러운 남자. 형은 잘생긴 남자. 주욱이 형은 상남자. 데이터팀에서 받은 어제 던진 그 카펜터 트랙맨 자료를 받아서 저는 이제 코치님한테 메시지로 전달해 줄 겁니다.
네. 네, 이상우 분석원은 제가 알기로는 이제 이천십구 년에 여기 한화이글스에 와서 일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일할 때는 또 진지하게 하는 면도 있고 아마 재밌는 친구로 알고 있기 때문에 일할 때는 진지하게, 또 일이 끝났을 때는 또 재밌게, 이런 두 가지 자아를 가지고 있는 친구인 것 같습니다. 예.
카펜터 선수는 항상 이 트랙맨 데이터를 보고 항상 자기 공의 움직임을 항상 체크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 데이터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카펜터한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No.
음, 카펜
Hello.
어제 줄 트랙맨.
Oh, perfect. Thank you.
Thank you. Good. 이렇게 데이터를 전달해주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내일 이제 엘지와 잠실에서 삼 연전이 있기 때문에 이제 투수 코치님과 이제 배터리 코치님께 이 엘지 자료를 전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Hey, Shada, B T.
안녕하십니까.
B T, what's going on, man?
저, 브이로그.
How's your day?
어?
You good?
Jai, Jai Janelle?
잘 지내.
Jai
That's your name.
네, 잘 지내.
Janelle, okay, that a boy.
오케이.
Oh boy, what we got?
저 이제
Chico, chico, chico.
직구, 직구, 직구.
Chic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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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ico. Hang with him.
Here's Chine. Thank you, B T.
Hey, if you don't like it, fucking play better.
You're the best.
네, 오케이.
Believe me. I translated yesterday for bullpen, throwing some pitches in the bullpen.
역시 우리 그 비티의 환상적인 이런 데이터북에 의한 분석력으로 인해서 우리 투수들이 나날이 발전하고 있는.
Not yesterday, the day before, the day of the practice, and he was recording me.
음, 그건 디지 코치님이 일단 지어주신 별명인데, 어, 이제 동걸 코치님이 이제 로사도 코치님한테도 저를 비티라고 부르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뜻이 뭐 약간 뭐 best teacher?
뭐 이렇게 전달 잘해줘서 고맙다라는 그런 별명이 생겨가지고 의사 코치님이 계속 저를 비티라고 부릅니다.
Best teacher, B T, best teacher right here. That's true.
어떻게 보면 상우도 있는데 제 이름이 상우인데 상우가 약간 이렇게 발음이 좀 힘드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비티로 맨날 그렇게 부르십니다.
Happy birthday to me. Happy birthday to me. Count day!
워싱턴 타이어 코치님 그 생일이어가지고 생신이어 생일? 그쵸, 아직 별로 저랑 나이 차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코치님들끼리 모여서 축하해주는 분위기였는데 제가 이제 자료를 전달하다 보니까 저도 같이 옆에서 그 생일이라는 걸 알고 덩달아 축하해줬습니다. 어, 선수들이 어제 경기 영상을 보고 어, 코멘트 차트라고 하거든요. 어, 코멘트 차트에다가 직접 선수들이 얼마만큼 원하는 곳에 공이 형성되었는지를 체크하는 차트입니다. 저한테 이렇게 항상 넘겨주거든요. 그러면 저는 이런 엑셀 파일 같은 데다가 데이터를 정리를 합니다. 그러면 저는 오늘 내일 모레 선발인 김민우 선수가 피칭이 있어서 이제 불펜장으로 이제 랩소도 측정하기 위해 불펜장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투구 연습이 있는 날에는 이제 뭐 저 불펜, 저 불펜 쪽으로 가서 이제 선수들이 피칭하는 거를 이제 랩소도 같은 데이터 측정을 하기도 하고.
What's up, guys?
그리고 어, 오늘, 오늘 피칭 민우.
Hey, hey. 오늘 브이로그예요?
<laughs> 어?
오늘 브이로그예요?
어, 브이로그.
역시
인기 스타.
Hi.
아이.
안녕.
형, 형.
안녕하세요. 아, 오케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형. 오케이.
저 고등학교 동기인 최재훈 선수가 아무래도 제일 친한 것 같습니다. 덕수고 시절 같이 고등학교 동기인, 그리고 제가 투수였고 재훈이가 포수였기 때문에 둘이 배터리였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아마 제일 친한 친구입니다. 그리고 서산에 있는 오선진 선수도 같은 학교는 나오지 않았지만 중학교 때부터 알고 지내던 사이여가지고, 그리고 그 또 동갑내기다 보니까 그 두 선수가 제일 친합니다.
Six, uh, eight, six, nine.
이게 이제 랩소도라는 데이터 측정 장비인데, 이제 선수들이 매구매구 던지, 던지면 이제 여기 태블릿 피씨로 이제 바로바로 이게 입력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전원을 키면 랩소 데이터에 이렇게 tagging이 됩니다.
태블릿 피씨로 전송이 됩니다. 팔십팔 킬로미터에 회전수가 정말 안 좋네요. 회전 효율은 좋은데, 뭐 랩스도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시즌 전에 많이 측정하는 데이터 장비인데, 이제 시즌 중간중간마다 이제 혹시 뭐 이제 데이터가 변화가 있는지에 대한 그냥 그런 체크 정도이기 때문에.
Hey, that was a good slider.
와, 그 슬라이더.
방금 슬라이더 좋았어요.
아, 슬라이더 전에 찍힌 슬라이더 movement가 어, 굉장히 좋았다고 지금 로열 코치님이 말씀하십니다.
You know, spin efficiency is good.
음.
I would like to, I would like to get more his total spin.
음.
From bullpen.
약간 그렇게 하는 줄 알았어?
Talk to me.
어, 예전 같은 경우는 이제 데이터보다 기술적인 면에서 많이 신경을 썼는데, 또 현재 현대 야구는 어떻게 보면 데이터, 상대 타자들의 데이터를 알고 이제 경기 임하면 분명히 어떻게든 약점을 알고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아마 그런 부분이 제일 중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형, 이 사이, 이 사이드가 지금 이거잖아요, 여기.
이게 어, 보폭 옆에 어.
항상 옆에서 뭐라도 하나 좀 더 도움을 주려고 하는 형이고, 항상 이렇게 피칭할 때나 아니면 경기 끝나고 나서 상우 형한테 부탁해서 이 데이터를 받은 다음에 저는 늘 매 경기마다 매 연습할 때마다 좀 체크하는 편이에요.
대신 기태 씨가 바로 준비되는 대로.
아유, 아유. 그냥 치는 거 좀 보여주고.
인부 거의 알았어.
어, 우리 팀 키포인트는
You want to come in? Come in too. Yeah, yeah, yeah. And the sequencing. Um,
타자는 이렇게 된 거지. 그래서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게 가장 팩트야. 다른 거.
okay. Yeah, very briefly. Okay, perfect. What about and the catcher want to talk?
여보세요? 뭐해? 끝났어? 퇴근했어? 네, 지금 일단 사, 어, 결혼한 지 한 오 개월 된 신혼부부고요. 그리고 또 워낙 또 제가 어떻게 보면은 주말에 쉬지도 못하고 일하고 서로의 일상이 좀 다른데 아내가 그런 부분을 많이 이해해줘서 너무 고맙고 어, 살아갑니다. 그럼 저는 이제 위에 카메라와 이제 카메라를 세팅하기 위해서 이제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음, 제 옆자리 회성이 형. 그러면은 한번 시합 준비를 하기 위해서 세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게임 준비는 다 되었고요. 이제 이 화면을 통해서 음, 실시간으로 이제 선수들 투구 폼 변화가 있는지, 또 이제 구종에 따라서 이제 투구 습관이 있는지에 대한 이제 변화를 체크를 하고 있고, 음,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곧 경기가 시작합니다. 어, 일단 제가 뒤에서 보는 입장이기 때문에 제가 경기에 뛰진 않지만, 아, 저 타자한테는 저렇게 갔으면 좋겠다. 약간 뭐 슬라이더가 약점이니까 좀 슬라이더를 좀 활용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과 그냥 이겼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제일 많이 듭니다. 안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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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타. 와. 박정현 선수 끝내기 일 분 전. 아, 안타. 아, 세이, 세이. 맞췄다. 오늘 경기는 연장 혈투 끝에 어, 박정현 선수 끝내기 안타로 육 대 오로 이겼습니다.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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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일단 뭐 신인 선수 배동현 선수가 뭐 좀 삼 이닝에 내려오긴 했지만 어 좀 씩씩하게 던지는 모습이 인상 깊었고, 그 다음에 이제 동현이 다음으로 나온 뭐 대경이, 범수, 뭐 우람영, 호솔이가 뭐 그 남은 이닝을 잘 책임져서 아마 박정현 선수의 끝내기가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일단은 저는 오늘 이걸로 마치고 이제 원정 엘지랑 원정 가서 잠실에서 최소 위닝 시리즈 할 수 있도록 옆에서 최대한 많이 돕겠습니다.
일단 뭐 선수들한테 항상 도움이 될 수 있는 뭐 일단 최고의 전력 분석원이 되는 게 아마 저의 가장 큰 목표이자 꿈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일단 데이터가 백 퍼센트의 정답은 아니지만 그래도 최대한, 어, 선수들이 경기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데이터를 꼼꼼히 체크해서 승리할 수 있도록 잘 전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형 왜 비티예요? 비티에스라서 비티예요?
어.